안녕하세요. 풋볼 포레스트입니다. 황선홍 감독의 대한민국 대표팀이 어제 밤에 있었던 일본 대표팀과의 숙명의 한일전 경기에서 극적인 승리를 거두었고, 이번 경기 승리를 통해 대한민국 대표팀은 B조 1위, 일본 대표팀은 B조 2위로 8강 무대에 진출하게 되었는데, 많은 일본 축구 팬들은 대한민국 대표팀에게 당한 이번 경기 패배에 대해 엄청난 실망감과 분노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대표팀은 바로 어제 밤에 있었던 2024 AFC U23 아시안컵 B조 3차전에서 일본 대표팀을 상대했었는데요. 이번 경기에서 우리나라 대표팀이 상대하게 될 일본 대표팀은 현재 피파 랭킹 18위 자리에 위치한 우리 대표팀보다는 기본적인 축구력 자체가 근소 우위로 평가받는 팀으로서, 우리나라 대표팀은 각종 연령별 대표와 A 대표팀에서 일본만 만났다 하면 0대3으로 계속해서 패배를 당해왔었고, 냉정하게 이번 대회에서 양팀이 보여준 경기력 자체도 일본 대표팀이 보다 좋은 경기력을 보여준 것은 사실이기 때문에 이번 경기는 아무래도 우리나라 대표팀보다는 일본 대표팀에게 좀 더 우세를 점칠 수 있는 경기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리고 실제로 경기가 시작되자 우리나라 대표팀은 수비적인 베이스로 경기를 준비해온 만큼 일본 대표팀에게 대부분의 주도권을 내주는 경기를 펼쳤고, 90분 동안 슈팅 숫자가 14대6, 볼 점유율 면에서도 6대4의 비율을 가져가는 일본 대표팀에게 확실한 우위를 내주는 경기를 펼쳤습니다. 때문에 우리 대표팀 역시 공격에 있어서는 상당한 어려움을 겪었지만 대부분의 볼 소권을 잡은 일본 역시 이렇다 할 찬스를 잡지 못하면서 전반전을 0대0으로 마쳤는데, 황선홍 감독은 후반전 공격적인 교체를 통해 경기 흐름을 바꿔놓으면서 일본 대표팀을 흔들기 시작했고, 결국 우리 대표팀은 무색무취한 일본 대표팀을 상대로 교체 투입된 김민수 선수가 결승골을 터뜨려 1대0으로 승리를 거둘 수 있었는데요. 일본으로서는 사실 우리 대표팀을 만나기 전까지 경기만 봤을 때는 우리 대표팀보다 더 높은 평가를 매길 수 있는 팀이었지만, 이번 경기에서는 아무리 로테이션을 돌렸다 하더라도 정말 충격적일 정도의 무기력함이 보였던 경기였는데, 많은 일본 축구 팬들은 대한민국 대표팀에게 당한 이번 경기 패배에 대해 엄청난 실망감과 분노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U23 일본 대표, 한국의 후반 1점에 0대1로 패배해 매우 유감이다. 그 결과 일본은 그룹 스테이지 2위 통과, 결승 토너먼트 1회전의 상대는 개최국 카타르. 부디 토너먼트에서는 전술을 바꾸어 순조롭게 약진하는 것을 기대하고 싶다. 베스트 멤버로 이기러 가야 했다. 카타르와 인도네시아는 격차가 크다. 한국전 베스트 멤버로 나가서 인도네시아전의 로테이션을 돌리는 것이 현명한 방법이었다. 개인적으로는 호소야와 사토 케이는 이번 대회에서 두 번 다시 나오지 않길 바란다. 레벨이 낮은 경기였다. 좋은 내용이라든지 그런 건 기대하지 않기 때문에 어떻게든 열심히 올림픽 출전권만 따냈으면 좋겠다. 너무 한심한 경기, 몇 명은 이미 축구를 그만두는 것이 좋을 정도다. 한국은 마음만은 들었다. 기를 쓰고라도 이기러 가야지. 한국에 지는 것이 용서되지 않는다. 사토 케이는 이전 경기에서 결정적인 기회를 놓쳤다. 하지만 어떻게든 카타르를 이기고 올림픽 출전권을 따내고 싶다. 일본은 가장 중요할 때 약하다. 이런 경기에서 항상 마지막에는 힘이 떨어진다. 오늘 경기를 보면 알 수 있듯이 일본이 기술을 가지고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들의 핵심과 전력은 여전히 열세임이 분명하다. 이렇게 뛰지 못하는 선수들이 있다면 아시아 수준에서도 진출이 어려울 것 같다. 카타르의 다음 팀은 더욱 빠른 팀이기 때문에 험난한 결과가 나올 가능성이 높다.
모두 감독의 책임이다. 실점을 하고 나서야 겨우 황급히 움직이기 시작했고 지고 있어도 옆과 뒤에만 패스하는 가운데 선수에게 지시하는 것도 아니다. 오이와 감독도 모리야스처럼 아무 말도 안 하나. 역시 세계와 싸우려면 세계를 아는 감독이어야 한다. 솔직히 일본은 약하다. 올림픽 단골이 당연한 것 같아지고 있지만 앞으로는 힘들지 않아. 아시아 축구 수준도 상당히 올라오고 있으니까 작년까지 꽤 올라왔다. 시합을 보고 있었지만 올림픽에 가도 이길 수 없다. 지난 대회 팀과 비교하면 훨씬 더 약하다. 옛날 일본처럼 뒤에서 공을 돌릴 뿐 올림픽에 가봤자 소용없다. A 대표팀에 들어올 수 있는 선수는 레오 고쿠보 골키퍼뿐 나머지는 아무도 없다. 지루한 경기를 봤다. 언제부터 축구가 패스를 뒤로 내는 스포츠가 되었나. 기술이 없는데 능숙한 팀의 흉내를 낸다고 가능할 리가 없잖아. 이런 식으로는 프랑스 올림픽 같은 거 가봤자 이길 수가 없어. 일본은 이기고 싶을 때는 항상 진다. 일본은 결국 약하다. 멘탈적으로도 약하다. 더러워도 이기면 영웅이다. 일본도 조금은 배워라. 우아하게 지는 것만 하지마. 가장 해서는 안 되는 시합을 하고 말았다. 로테이션 돌리면서 시합을 지배했는데 결정을 짓지 못하고 세트 플레이로 당해서 진다. 이제 남은 경기는 베스트 멤버로 싸워야 한다. 게다가 개최국에서 지금 분위기를 타고 있는 카타르, 정말로 올림픽에 못 갈 가능성이 생겼다. 일본 대표의 수비 퀄리티, 공격 빌드업, 세컨볼, 롱패스 정확도 어느 것을 봐도 퀄리티가 좋지 않다. 한국은 패스 연결을 확실히 골문 앞까지 공격해온다. 오늘 경기는 완패다. 상대를 칭찬하고 다음 경기에서 퀄리티 높은 축구를 보여줬으면 한다. 등등 많은 일본 축구 팬들이 이번 경기 대한민국 대표팀에게 당한 패배에 대해 굉장히 실망하는 반응들을 보였고 이런 경기력으로는 올림픽에 나가봤자 소용이 없을 것이라면서 맹비난을 날렸습니다. 확실히 오늘 경기에서 우리나라 대표팀과 일본 대표팀은 전반전 경기 내용이 서로 답답한 부분이 있었지만 결국 후반전에 황선홍 감독은 교체 투입으로 변화를 가져가면서 경기력 향상을 이끌어냈고 일본 대표팀은 전반전에 보여줬던 답답한 경기력에 개선을 전혀 가져오지 못했기 때문에 결국에는 감독 영향에서 패배한 것이나 다름없는 경기였는데요. 일본 대표팀으로서는 이번 패배로 인해 8강에서는 홈팀인 카타르 대표팀, 4강전에 진출할 경우 최근 한국에게도 이긴 바 있는 사우디 대표팀을 만나게 되는데 오늘 보여준 경기 내용만 가지고 봤을 때는 일본 대표팀이 파리 올림픽에 출전할 수 있다는 보장은 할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